자, 안녕하세요. 2강의 2번 빈칸입니다. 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빈칸은 지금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것이 이제 빈칸인데 이 표현 자체를 몰라서 틀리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죠. 당근과 채찍이라는 거죠. 막대기. 칭찬도 하고 설득도 하고 처벌도 하고 이런 표현이 돼요. 이런 접근법이다. 그것은 일어났어요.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는 그것은 이런 접근법이다. 그렇다면은 위에서부터 읽어내려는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일단 가봅니다. Different bacterial species need different nutrient. 다른 종류의 이 박테리아 종들은, 다른 박테리아 종들은, 여러 가지 다양한 박테리아 종들은 다양한 영양소를 필요로 합니다. Some prefer sugar. 어떤 놈들은 설탕을 좋아하고, and others live off fat. 여기서 live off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무엇을 먹고 살다 하는 거예요. 어떤 놈들은 그 지방질을 좋아한다 하는 거죠. 그걸 먹고 살아요. But they not only fight with one another for food and to retain a foothold in the ecosystem. Not only가 나와서 나는 not only가 나와서 but also가 나올 줄 알았는데 but also가 나오질 않아요. 그들은 not only 그러면 뒤에 but also가 없어서 해석이 안 됩니다. 그들은 단지 서로서로 싸우기만 하는 건 아니다. 음식을 위해서. 그러니까 먹고 살자고 죽자 살자 싸움 하는 것만은 아니다. 그리고 또 뭐 하기 위해서 여기서 for food 대신에 여기서는 to get food 이렇게 나왔으면 더 차라리 나았을 것 같아요. And to retain 이렇게 연결되게 모양상. And to retain a foothold. 그리고 foothold는 발판이라는 얘기니까 생태계 속에서 발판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음식을 위해서 서로서로 싸우기만 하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서로 돕기도 한다. 이 얘기죠. Your gut bugs. 여기서 이제 내장입니다. 너의 창자 속에 있는 벌레라는 표현인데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거 자체가 여기에 있는 박테리아예요, 박테리아. 이것이 often want different things than you do. 그러니까 어쩔 때는 원할 때가 있어요. 다른 것들을 than you do. 네가 원하는 것과 다른 것을 원할 수가 있다 하는 거. 이제 문법 같은 경우 이건 than you are가 되면 안 되죠. 왜냐하면 이 do는 뭘 받냐면 이 want를 받기 때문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나는 지방을, 그죠? 나는 기름기 있는 걸 먹고 싶은데 박테리아 새끼는 설탕을 먹고 싶다네. 예, 이 얘기가 되는 거예요. And they are not shy about going after their goals. 그리고 이놈들은 not shy about. 그럼 여기서 같은 이 의미도 좀 주의해야 돼요. 수줍어하지 않는다 하는 것은 당차게 추구한다 얘기예요. Shy about going after, go after는 추구하다죠. 그들의 목표. 그러니까는 얘가 설탕기를 먹고 싶었다 그러면 설탕을 먹기 위해서 어떤 조치를 취한다 하는 거예요. 이 부분도 의미는 주의를 해라 하는 거예요. 별 수단을 다 써서라도 지네가 설탕 필요하면 설탕을 네가 먹게 만든다. 이 얘기가 됩니다. 들어가서 Your bugs have the ability to impact your behavior and mood by altering the neural signal in your vagus nerve. Vagus라는 단어는 나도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찾아봤어야 되는데 책에가 있을 것 같은데 이 단어는 미주신경이래요. 미주신경. 여러분한테 좀 죄송하지만 이 단어를 지금 이 단어 모르는 단어인데 찾아봐야지 이래놓고 제가 <laughs> 안 찾아봤어요. 왜냐면은 저는 준비하는 과정이 그냥 쫙 읽고 그냥 대충 대충 들어간다고 하면 이제 그렇지만은 좀 빨리 들어가는 상태라서 미주신경이에요. 근데 이런 건 알 필요는 없어요. 그냥 박테리아가 영향을 미칠 만한 그런 이제 신경이다 그런다면 어법은 하겠죠. 그러니까 너희 미주신경 속에 신경 신호를 변경시킴으로써 분위기와 너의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이제 다, 여기서 이제 너의 신경에 영향을 미친다. 신경과 분위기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되겠죠. 이 부분의 의미는 뭐냐 하면은 not shy about going after their goal. 이 부분도 역시 의미상은 비슷해요. 그러니까는 당차게 지들의 목표를 위해서 뭔가 조치를 취한다. 수줍어하지 않는다 하는 것은 당돌하게 치고 들어간다 하는 표현입니다. 결국 그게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나와요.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다른 방식으로 간다 치면 가령 이렇게 갈 수 있죠. 이 임팩트 부분만 가지고 영향을 미친다 이라든가 not shy에서 not shy 부분, 이 부분 통의 의미가 될 수 있도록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어휘로 가는 방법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어휘로 간다 했을 때는 alter 이 부분도 역시 변화를 시킴으로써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박테리아 마음대로 함으로써 이렇게 됩니다. 뒤로 갑니다. They change taste receptor. 그것들이 바꿔버려요. Taste receptor라는 게 receptor는 여기 받아들이는 그 신경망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각을 받아들이는 이쪽을 변화시켜버린다. 그러니까 나는 사실 뭘 먹고 싶어서 이거를 먹고 싶었어. 돼지고기 비계 좀 있는 거, 기름기 먹고 싶었는데 기름기 있는 걸 먹으니까는 옛날 맛이 안 나요. 왜? 박테리아가 그 미각세포를 변화시켜버려서 하는 거죠. And produce toxin to make you feel bad. 그래가지고 변화시켜버려. 독성 물질을 생산해내죠. 네가 어쩌도록 하기 위해서. Feel bad. 기분이 안 좋게. 오, 오늘따라 이 돼지고기 먹으니까 토하려고 그러네. 매섭겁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쩔 때 when you don't eat the things they want. 그들이 원하는 것들을 네가 먹지 않으면 네가 원하는 거 먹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혹은 release chemical rewards to make you feel good when you do. 그리고 또 이제 방출을 해요. 화학적 보상이라는 표현입니다. 여기서는 화학적 보상. 그러니까 잘 생각하면 위에서 지금 여기서 이 부분에서 얘기하는 것이 사실상 스틱의 개념이 되는 거고요. 밑에서 보면은 이 보상을 해준다 하는 것이 carrot의 개념이 됩니다. 보상을 해준다 하는 거죠. 네 기분 좋도록 하기 위해서 당연히 기분이 좋아지지. 어쩔 때 when you do. 네가 이제 그거를 먹을 때죠. 그들이 이제 원하는 것을 네가 이제 할 때 이렇게 된 거예요. So 그래서 The bacteria inside your gut, 너 이제 내장 안에 있는 이 박테리아가, 박테리아, 이건 자체가 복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are가 나오죠. Bacterium이 되면은 단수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너의 내장 안에 있는 박테리아가 are actually manipulating you. 그래서 가장 좋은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Manipulating you. 조작한다 하는 거죠. 조작한다 하는 것은 조종한다 하는 거죠. 조종한다 하는 거. It's important to understand this. 이걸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Because 왜냐하면은 it's what makes it so hard to change your diet. 이게 바로 여기서 이제 문법일 경우에는 it is something that 해서 여기서 문법 문제는 내지 않습니다. What makes it so hard 해서 make it so hard to에서 이 make의 목적어가 되고 이게 이제 가목적어, 진목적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반드시 it이 나야지 뭐 that이 나온다든가 해도 안 되고 it is something이고 that이고 해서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가 나오고 다른 부분에 이 구조가 나올 때 주의를 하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바로 네가 다이어트를, 그죠, 하기 어렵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것은 바로 이것 때문이다 하는 거죠. 다이어트 하려고 하는데 박테리아가 다른 걸 원해. 그래서 네가 다이어트에서 실패하게 돼. 이 얘기입니다. 뒤로 가서 the bugs inside you. 네 안에 있는 이제 이 벌레들, 이거는 이제 박테리아로 보면 돼요. 박테리아들이 are playing you like a big marionette. 여기서도 일단 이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Playing you, 너를 가지고 논다요. Playing you, 너를 가지고 놀아. Like a big marionette. 꼭두각시처럼. 그럼 결국 이 내용하고 이 내용하고는 지금 같은 내용입니다. 빈칸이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이 빈칸이 된다 하는 겁니다. 뒤로 갑니다. <clears throat> Trying to force you to give them what they crave. 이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Trying to force you. 강요한다죠. Force you give them. 너를 강요해서 그들한테 주게 만들지. 무엇을? What they crave. 여기서 crave도 간절히 바라다 하는 거죠. 그들이 간절히 바라는 것을 주게 만든다. 그럼 이 부분에서는 빈칸이 지금 세 가지가, 지금 세 군데가 지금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까지. 세 군데가 다 빈칸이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빈칸은 딱 한 군데만 가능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빈칸이 밑에서 이제 여러 군데가 나아진 거죠. 위에 거는 빈칸으로서 가치가 약해져요. 그럼 여러 가지 이렇게 얘기하죠. 빈칸 이렇게 나올 때 뭐까지 가능하다. 이 부분에 있는 단어 하나하나를 골랐을 때 여기에 임팩트라든가 이런 걸 해서 결국 뭐가 가능하다? 어휘가 가능해진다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는 이제 뭐야? 여기서 제목정의랑 뭐라 그러면 여러분이 틀릴 것 같아요? 무조건 단어만 하면 다 제목이고 뭐건 다 맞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보고 뒷문제로 가겠습니다.